욕한 사람, 영상에 얼굴은 안 나오지만은 목소리만 들어도 젊은 사람입니다. 안녕하세요, 서구인천입니다. 요즘 우리 택시들 교통 불편 신고들을 많이 당하는데 거의 무혐의로 처분을 받습니다. 처분을 받는 것은 약 한 십 퍼센트 정도, 구십 퍼센트 정도는 무혐의 처분을 받습니다. 이 교통 불편 신고를 당하면은 기사는 엄청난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데, 이 교통 불편 신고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어, 이 신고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거의 구십 퍼센트가 술 취해서 어, 기사하고 대화 과정에 기분 나쁘다고 기타 등등 허위 신고가 남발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술김에 신고하는 것이 제일 많습니다. 왜냐하면은 맨정신은 기사와 어느 정도 대화가 되고 이해를 하시는데 술 취하신 분들은 거의 막무가내입니다. 제가 그 전에 올린 블랙박스 영상들을 보면은 거의 술 취해서 하는 진상 손님들 이야기가 대부분입니다. 이런 손님들의 허위 신고에 대한 제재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이 허위 신고를 당하면 무조건, 이건 무조건 경위서를 제출하거나 구청을 방문해 소명해야 하는데 대충 하루나 이틀 일을 못하게 됩니다. 이것에 대한 손해배상은 아무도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무혐의로 처분이 되면은 어느 정도 일 못한 부분에 대해서 손해배상을 받아야 되는데, 신고자와 삼자 대면을 통해 해결하려고 해도 우리나라는 신고자 보호 원칙으로 불가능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신고 내용이 허위 사실이 밝혀지면 신상을 당사자 본인에게, 그러니까 기사님, 기사님 본인에게 공개하여 손해배상 청구나 무고죄로 신고할 수 있게 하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신고자 보호라는 이유로 인적사항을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 제보 영상을 보면서 우리가 가장 많이 당하는 승차 거부에 대해서 논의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이 영상을 제보 받았는데 블랙박스 영상을 먼저 보시고 승차 거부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승차 거부가 되고 안 되는 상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영상 먼저 한번 보시죠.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저희 팀장님 많이 취하셔가지고 거기서 일단 그냥 내려주시면 되거든요. 동아 일 차 아파트에서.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부축해서 손님을 모시고 오고 있습니다.
혼자 보내신다고요?
예.
혼자 보내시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네, 저희 다
예? 그러면 더, 더 모시고 있다가 보내세요. 지금 택시 타고 혼자 가시면 사고 나면 어떻게 하시려고 그러세요?
아니요, 아니. 아, 근데.
사장님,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아니, 너무 걱정하는 데는 어떻게 하시려고 그러는 거예요?
아, 그거 어떻게 해요? 아, 걱정 안 하셔도 된다고요.
아, 나 미치겠네.
거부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안 하셔도 된다고요. 아, 참, 제가. 사장님, 매달 계속 끊고 계셔도 돼요. 그냥 집에 갈 수 있죠? 어. 사장님, 매달기 계속 올리세요. 갈 수 있죠?
난 몰라요. 거기 앞에 내려드리고 말할 거예요.
마음대로 하세요, 그거는.
예? 예? 예?
사장님, 말씀 그렇게 하시면 안 되죠. 아니, 전화, 전화 주시면 되잖아!
아니, 약주를 많이 하시, 약주를 많이. 왜 반말해요, 왜?
그러니까 가시라고요.
내가 반말했어요?
그러니까 가시라고요, 그러니까. 한 번 더 가요.
비키시라고요.
신고할 테니까.
아, 반말하지 말라니까. 왜 반말을 해, 아저씨가?
아니, 아무 술 취한 사람이라도, 씨.
아니, 안전을 위해서 하는 거지, 뭘 내가 뭐.
안전하는 씨.
네.
병신 새끼야.
아니, 약주, 약주 같이 먹었으면 모셔다 드리는 게 맞는 거지, 무슨, 씨.
음, 좀 지지하셔가지고, 그, 간수를 세워주세요.
예. 예. 간석역이요? 네. 간석역 지났어요. 여기, 저기, 백운역이에요, 지금요. 아, 들어가실래? 지금 술, 약주 많이 하셔서, 딴 데 가시면 안 돼요. 약주를 많이 하셔서 다른 데 가시면 사고나, 사고나. 큰일 나요.
아, 여기, 여기 사거리구나.
약주 많이 하시고, 저, 저 나이도 많으셔서 집에 들어가셔야 될 것 같아요. 내가 생각하기에도. 네, 그만 드시고 들어가세요. 다치시면 뭐 본인만 고생이시지 뭘. 그렇잖아요. 내가 잘못해서 다치시면. 어디 뭐 젊은 놈들이 뭐, 뭐 나이 든 사람들 뭐 생각이 하나요, 어디?
아무도.
아무도 안 해요. 아까, 아까 그, 양, 그 양반도 저 문여서 많은 양반이에요, 그 양반도.
아무도.
예. 같이 술 먹었으면 안전하게 집에까지 모셔드리는 게 맞는 거지. 술 먹고 막, 막 내려놓으면은 집 못 찾아가지고 막 절절절절 내고 도로에서 들어서 자고 그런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에요.
제가 그래요.
아파트 들어가서 도로에 들어서 주무시면 어떤 차가 와서 깔지도 몰라요. 아니, 타고 넘어간다고요. 안 보이니까. 그 특히 요즘에 또 택배들이 많아가지고 들어서 주무시면 어떤 차가 와서 깔지도 몰라요. 아니, 타고 넘어간다고요. 안 보이니까. 그 뜻이에요. 같이 술 약주하셨으면, 예? 그래도 손, 저기, 저, 회사에서 우리 사람이면 안전하게 모시, 모셔다 드리는 방향으로 해드리는 게 맞는다는 거죠. 그래야지 동료지, 어떻게 그게 동료냐고, 그게.
아니면 사모님 뭐 전화 불러도 나한테 주든지 그렇게 해서 어, 해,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저렇게 화낼 게 아니고 욕할 게 아니고. 내가 생각엔 그래. 제가 우리 사람이면 그렇게 해드리는 게 맞는 거라고. 가서 그냥 내려드리라고 그러면은 그러다가 사고 나면 어떻게 할 건데? 자기가 책임질 거야? 자.
근데 어떻게요? 저, 저, 누구, 누구 결제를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예, 예, 예. 저는 그냥 가시면 돼요.
아, 그냥 아시, 가면 돼요?
예, 그냥 가시면 돼요.
그러면 그냥, 저, 여기 내려주십시오 하면 되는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이십칠 동로 다 왔는데 뭘 내가 여기 내려달라고 해서. 집에 그냥 올라가세요.
여기입니다.
예, 여기, 여기 내리시면 되겠네. 예, 안녕히 들어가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아, 예, 예, 안녕히 들어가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자, 지금 방금 보신 영상을 보고 여러분들 입장에선 이 손님을 승차 거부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한번 더 봐요.
비키시라고요.
신고할 테니까.
자, 방금 보셨다시피 태워주는 사람하고 실갱이가 있었는데 이 태워주는 사람이 입에서 신고 먼저 무조건 내고 신고한대요. 이게 신고 내용이 될까요? 이 기사님은 정말 대처를 참 잘하셨어요. 더 이상 얘기하면 싸우게 될 것 같으니까 어쩔 수 없이 이 손님을 모시고 그냥 출발을 했어요. 출발을 하면서 이 손님이 졸지 않게끔 계속 말을 걸었어. 도착지, 도착지에 도착할 때까지 계속 말을 걸었어. 왜? 중간에 이게 잠들면은 깨우기가 힘든 거 기사들 입장에선 거의 구십구 퍼센트 아니까. 지금 영상을 보시면은 이 손님이 지금 졸고 있는데도 우리 기사님이 계속 도착할 때까지 말을 걸면서 잠을 못 자게 만들었죠. 근데 이 손님 졸다가 깨어나서 느닷없이 엉뚱한 소리를 합니다.
선생님, 좀 지지하셔가지고, 그, 간증을 채워주세요.
예. 예.
간석역은 지나고 여기 백운역까지 왔는데 간석역에서 뭐 술을 한 잔 더 하시려고 그러는지 간석역으로 가달라는 걸 기사님 보세요. 술이 너무 취했으니까 집으로 가시라고 계속 도착할 때까지 말을 걸고 안전하게 집 바로 그 아파트 동 현관 앞까지 모셔다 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인천광역시 택시 운송사업 운송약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인천광역시 택시 운송사업 운송약관 이천십오 년 삼월 개정할 때가 됐죠. 쭉 내려서 보면은 어, 운송약관 제십 조 여객의 금지 행위, 여객은 차내에서 다음 각 호에 해당하는 행위를 하여서는 아니 된다. 첫 번째, 음주, 고성방가 또는 공공질서와 미풍양속을 해하는 행위. 두 번째, 물품을 차 밖으로 던지는 행위. 세 번째, 사업자의 사전 승인 없이 자동차의 기계장치 등을 조작하는 행위. 네 번째, 운행 중에 출입문을 열거나 닫는 행위. 다섯 번째, 운행 중 담배를 피우는 행위. 여섯 번째, 욕설 또는 폭언을 하거나 폭력을 행사하는 행위. 일곱 번째, 안전운행을 저해하는 일체의 행위. 여덟 번째, 기타 여객의 안전 또는 차내 질서 유지를 위한 통제에 불응하는 행위. 이것이 손님이 택시에 타가지고 해서는 안 될 내용입니다. 여기 십일 조 운송의 거절, 일명 승차거부. 사업자는 각 호에 해당하는 경우 운송을 거절할 수 있다. 첫 번째, 법정 전염병자가 승차하는 경우. 두 번째, 제칠 조 이 항. 자, 칠 조 이 항 봅시다. 칠 조 이 항. 여객은 승차 후 행선지 및 필요한 사항을 제시하여야 하며, 호출에 의한 경우에도 여객은 승차 후 행선지 및 필요한 사항을 제시하여야 한다. 만약 고의 또는 기타 사유로 여객이 이를 제시하지 아니하는 경우 또는 법규 위반을 요구하는 경우에는 운송을 거절할 수 있다. 세 번째, 제십 조에 해당하는 행위를 하는 경우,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십 조 요 내용입니다. 네 번째, 화물 자동차 운수사업 법령에 명시된 화물의 운송을 요구하는 경우. 다섯 번째, 폭발성 물질, 부식성 물질, 인화성 물질 등 위험물의 운송을 요구하는 경우. 여섯 번째, 어우, 이건 좀 그러네. 시체 및 동물, 단 전용 운반상자에 넣은 반려동물 및 공인기관에서 인증한 맹인 인도견은 제외의 운송을 요구하는 경우. 일곱 번째, 불결, 악취, 여객의 운송에 장애를 초래하는 물품을 운송하, 운송을 요구하는 경우. 여덟 번째, 기타 안전에 위해를 주거나 차량에 훼손할 염려가 있는 물품. 이상으로 승차 거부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자세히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승차 거부로 볼 수 있는 행위. 자, 승차 거부입니다. 이거는 여객 앞에 정차하여 행선지를 물은 후 승차시키지 않은 채 출발하는 행위. 자, 여기서 여객이라면 손님입니다. 손님 앞에 정차하여 행선지, 에, 어디 가십니까?
이렇게 물은 후에 승차시키지 않은 채 출발하는 행위는 승차 거부에 들어갑니다. 두 번째, 문을 잠근 상태에서 여객에, 요거는 손님, 손님의 탑승을 거부하는 손짓을 하거나 아예 문을 열어주지 않는 행위, 승차 거부에 들어갑니다. 세 번째, 승객을 태울 의도를 가지고 정차해 있거나 역, 여객, 손님, 손님 앞에서 서행하는 빈 택시에 고객이 행선지를 말하였으나 아무런 대꾸 없이 갑자기 출발해버리는 행위, 요것도 승차 거부입니다. 서행하면서 손님, 어, 압구정, 압구정 이런 소리를 듣고도 이게 뭐냐면 그 손님 앞에 서서히 가면서 창문만 살짝 내리고, 요거 승차 거부입니다. 조심하십시오. 네 번째, 손님이 승차한 후 차량이 움직이지 않은 상태에서 방향이 맞지 않는다며 하차시키고 출발하는 행위. 예를 들어서 손님이 타가지고 어, 압구정을 갑시다. 어, 건너편에서 타셔야 되는데요. 아, 그냥 돌아서 갑시다. 아, 건너편에서 타세요. 내리세요. 이거는 승차 거부입니다. 다섯 번째, 손님이 행선지를 물어보면 반대 방향, 아, 조금 전에 제가 설명했던 내용이네요. 탑승토록 유도하면서 승차시키지 않는 행위. 여섯 번째, 고의로 빈차 등을 끄거나 예약 등을 켜고 서행하면서 천천히 가면서 선호하는 행선지를 외치는 손님을 골라 태우거나 행선지를 물어보는 행위. 일곱 번째, 콜택시를 호출하고 배차가 되었다는 문자 메시지를 받았으나 택시가 오지 않는 경우 택시 운전자가 고객에게 전화하여 안 간다는 핑계를 대는 경우. 오, 이것도 승차 거부에 들어가네요. 여덟 번째, 손님이 승차한 후 미터기 요금 외 추가 요금을 요구하여 이를 거부하자 여객이 하차시키는 행위. 조심하십시오. 오래 기다렸다고 다른 지나가는 차를 이용토록 유도하며 거부하는 행위, 승차 거부입니다. 여기까지 승차 거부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승차 거부로 볼 수 없는 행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행선지를 말 못할 정도로 만취, 술이 만취 상태인 손님을 거부하는 경우 승차 거부 아닙니다. 단, 술에 취하지 아니한 동승자가 있을 경우에는 행선지를 말할 수 있는 승객도 탑승한 것이므로 승차를 거부할 수 없음. 그러니까 조금 전에 본 영상과 같이 술이 취한 손님을 혼자 태워보내는 게 아니라 같이 탔으면은 승차 거부를 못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택시가 인천 택시인데 인천 택시가 소속된 사업구역, 그러니까 인천 지역이잖아요. 인천 지역 밖으로 운행을 거부하는 경우, 요것도 승차 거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어, 부개동에서 중동 간다. 어, 못 갑니다. 승차 거부 아닙니다. 단, 관할 관청에서 별도로 정하는 경우에는 관할 관청이 정하는 바에 따름. 두 번째, 영업시간 종료, 귀가 등으로 손님을 태울 의사가 없어서 택시 표시등을 끄고 주행차로로 주행 중에 손님이 승차를 요구하는 경우에 거절. 승차 거부 아닙니다. 세 번째, 교대 시간을 표시한 표지판, 외부에서 쉽게 인식할 수 있도록 비치하고 승차하려는 손님에게 교대 시간임을 알려줄 경우에 거절. 단, 교대 시간 차고지 입고 기준 한 시간 이내인 경우에만 가능. 네 번째, 콜택시가 콜 예약 등을 켜고 서행하거나 정지한 상태에서 예약 손님을 기다리기 위해 예약 손님의 위치를 찾거나 정차하고 있는 경우 승차 거부 아닙니다. 애완동물 전용 운반 상자에 놓은 경우는 제외. 자, 강아지를 안고 탔어요. 거절할 수 있습니다. 또는 운전자에게 위해를 끼치거나 혐오감을 주는 물건 등을 갖고 승차하려는 행위 거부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딱 보기에도 위험한 물건 같으면 승차 거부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손님이 교통사고 위험이 있는 주행차로 일 차선, 이 차선까지 나가 택시를 가로막거나 막무가내로 승차를 하는 행위를 거부하는 경우 승차 거부 아닙니다. 사 차로 도로에서 일, 이 차로로 주행 중인 차량에 대해 승객이 손짓 등의 신호를 통해 승차 의사를 표시하였으나 운전자가 미처 이를 인지 못하거나 차량 흐름 등으로 도로 여건상 차선 변경이 불가능하여 손님이 서 있는 차로 삼 차로나 사 차로로 진입하지 않고 계속 일, 이 차로로 주행하여 지나치는 경우 승차 거부 아닙니다. 여덟 번째, 어, 요런 경우 참 많습니다. 택시 승강장 등 순서대로 운행을 하는 장소에서 승객이 와서 운행을 요구할 경우 순서대로 앞차를 탈 것을 권유하며 승차를 거부하는 행위, 승차 거부 아닙니다. 앞차 타세요. 기타, 관할 관청에서 정당한 사유가 있다고 판단된 경우 승차 거부 아닙니다. 신고 당하시면은 정당한 사유, 일명 경유서, 경유서를 잘 작성하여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승차 거부가 아닌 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러한 내용이 있으니 우리 택시기사님들 신고 당하지 마시고 안전운전 하세요. 만약에 손님이 조금 이상하다 싶으면은 저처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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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랙박스 메모리 여유분을 항시 가지고 다니시고, 상황이 좀 안 좋은 상황이 발생하시면은 이 메모리 카드를 십 분 후 바로 빼시면은 바로 직전 영상들이 날아갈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십 분 후, 십 분 후에 메모리 카드를 교체해 증거 자료로 남겨주십시오. 어, 요거 같은 경우는 대부분 신고당하면은 이 주나 늦으면은 한 달 이내에 집으로 우편물이 날라오니까 어, 메모리 카드를 잘 보관하여 증거 자료로 꼭 남겨두시기 바랍니다. 컴퓨터를 하실 줄 아시는 분들 같으면은 블랙박스 영상을 컴퓨터에 별도로 저장시켜 놓고 여유분의 메모리 카드를 계속 가지고 다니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승차 거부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항시 안전운전하시고 손님하고 불미스러운 일이 없길 바랍니다. 조금 전에 본 영상처럼 저렇게 몸을 못 가는 정도면은 혼자 태워서 보내면 안 됩니다. 동료가 뭐합니까? 동료를 챙겨야죠. 저 술 취하신 분 몸도 못 가는데 택시를 혼자 태워 보냅니까? 그게 동료입니까? 태워주면서 아까 나중에 와서 욕한 사람, 영상에 얼굴은 안 나오지만은 목소리만 들어도 젊은 사람입니다. 젊은 사람이 이러면 안 되죠. 뭐 기사하고 조금 뭐 말다툼이 있으니까 신고한다. 뭐 자기하고 틀어지면 다 신고한대. 그래서 이렇게 신고를 당하면은 기사님들은 많이 힘든데, 손해배상 이거를 받을 수 있게끔 신고한 사람의 인적사항을 공개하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내 일 못한 손해배상 어디다 청구합니까? 인천시에서 보상해 줍니까? 아니죠. 자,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십니까? 이상으로 승차 거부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여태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